링컨 세일즈 서비스 코리아는 링컨 고유의 우아함과 SUV 고유의 역동적 성능이 완벽하게 조화된 콤팩트 SUV 이천십구 엠케이씨를 출시했다고 밝혔다. 링컨의 첫 컴팩트 에스유브이인 엠케이씨는 지난 이천십사 년 국내에 처음으로 출시됐으며, 이천십구 년형 엠케이씨는 새로운 디자인과 업그레이드된 성능으로 기존 링컨의 프리미엄 이미지와 퍼포먼스 모두 향상된 모델이다. 디자인 이천십구 엠케이씨에는 링컨 시그니처 라디에이터 그릴을 적용해 링컨 고유의 헤리티지를 전달하며 링컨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계승했다. 이천십구 엠케이씨의 차체 라인은 매끄럽게 이어지면서도 굵은 선으로 강조된 벨트 라인과 잘 어우러져 세련되고 역동적인 디자인을 잘 표현해준다. 전 모델 대비 낮아진 벨트라인과 새롭게 디자인된 헤드램프의 조화는 역동적이면서 동시에 안정감을 제공해 링컨 SUV 특유의 강인한 인상을 심어준다. 또한 지붕에서 개방되는 면적을 최대화해 만들어진 전동식 파노라믹 비스타 루프, 비스타 루프 는 운전자에게 최고의 개방감을 선사한다. 첨단 소프트웨어와 엔지니어링 기술이 적용된 torque vectoring control torque vectoring control은 좌우 앞바퀴의 회전 속도를 정교하게 제어하여 민첩하고 정확한 코너링을 실현한다. 또한 Intelligent All-Wheel Drive 에이더블유디는 적응형 서스펜션, 인테리어 링컨 특유의 우아함을 강조할 최상급 럭셔리 소재, 편안한 실내 공간을 위한 세심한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인테리어에는 링컨의 장인 정신과 디자인 철학을 담아냈다. 이천십구 MKC 모든 시트는 링컨을 위해 동유럽산 최고급 천연가죽을 가공해 제작된 브리지 오브 여사 브리지 오브 여사의 딥소프트 딥소프트 가죽을 사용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맞는 고품격의 질감을 만들어냈으며, 인테리어 역시 인체의 이천십구 엠케이씨의 실내는 일곱 가지 색상 중 선택을 통해 나만의 빛을 만들어내는 ambient lighting으로 더욱 빛난다.
유해한 크롬 사용을 배제하고.
특히 어둠 속에서 운전자가 다가오는 것을 감지해 순차적으로 작동하는 다이내믹 시그니처 조명과 링컨 로고의 welcome 조명, 도어 포켓 조명은 고객의 안전과 취향을 세심하게 고려한 링컨의 lighting 테크놀로지이다. 편의성 및 안전성 Adaptive Cruise Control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을 비롯하여 후측방 경보 기능이 추가된 사각지대 정보 시스템 BLIS, Blind Spot Information System, Active Park Assist Active Park Assist, 전. 또한 MKC 최초로 보행자 감지, 필요한 순간 자동 긴급 제동을 시행하는 기능이 더해진 충돌 경보 시스템은 한순간의 부주의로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해 운전자뿐만 아니라 보행자의 안전까지도 확보했다. 이천십구 엠케이씨는 불필요한 외부 소음과 자극을 차단해 안락한 운전자만의 공간을 만든다. 전면 유리와 front door에 적용된 방음 코팅 유리는 바람 소리 유입을 최소화하고 미립자 에어필터 통해 꽃가루 등 각종 호흡기 자극 물질을 걸러내 상쾌한 실내 공기를 유지하게 한다. 또한 Active Noise Control Active Noise Control 엔진 소음을 정지하여 더욱 정숙한 실내를 구현한다. 더불어 링컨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싱크 삼 싱크 삼을 이용해 전화통화 및 음성 명령을 실행할 수 있으며 싱크 삼은 안드로이드 오토 및 애플 카플레이와 호환되어 더욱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 포드 코리아 정재희 대표는 링컨 엠케이씨는 성장하는 프리미엄 컴팩트 SUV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해온 모델이라며 새로워진 모습과 고객의 만족도를 높여줄 최고의 기능을 탑재하고 출시된 이천십구 엠케이씨가 프리미엄 컴팩트 SUV 영일 지티디아이 아이포 모델 기준 브이에이티 포함부터이며 이천십구 MKC 구매 고객은 링컨의 door-to-door 서비스인 픽업 delivery 서비스 혜택을 누릴 수 있다.
시장의 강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